처음 파크 골프장에 나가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공을 맞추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며칠 후 똑바로만 가면 좋겠다. 그리고 한 달쯤 지나면요. 이상하다, 똑같이 쳤는데 왜 거리가 다르지? 그 순간들이 오면 바로 이 말이 떠오릅니다. 파크골프, 자세가 반이다. 오늘은 그 자세 이야기입니다. 이 자세 하나만 바꿔도 파크골프 실력 확 달라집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힘이 아니라 자세입니다. 자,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혹시 티샷 할 때 클럽을 들고 어디를 보고 계신가요? 어디로 쳐야 하는지만 신경 쓰시나요? 똑바로 친 것 같은데, 분명히 30m만 쳤는데 왜 저리 굴러가지? 하고 고민하신 적 있으시죠? 그거요, 자세가 문제일 확률 90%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세란 건 단순히 예쁘게 보이는 폼이 아닙니다. 파크골프에선 자세는 정확도고 방향이고 거리입니다. 말 그대로 자세 하나에 공의 운명이 달렸다는 얘기죠. 이제 중요한 핵심을 알려드릴게요. 실력을 끌어올리는 마법의 자세 3요소. 첫째, 양발의 위치입니다. 너무 벌리면 중심이 흔들리고 너무 좁히면 균형이 무너져요. 정답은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두 발 끝은 정면을 향하도록. 공은 양발 가운데 또는 약간 오른쪽에 두는 게 안정적입니다. 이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둘째, 무릎과 허리의 각도. 앉지도 말고 서지도 말고 살짝 굽힌다는 느낌이 중요해요. 허리를 곧게 세우고 엉덩이는 살짝 뒤로 빠지게. 이 자세를 잡으면 스윙 시 클럽이 지면과 평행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즉, 쓸어치듯 부드럽게. 셋째, 시선과 집중력. 공을 쳐다보는 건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공을 놓치지 않고 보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공이 어디로 가나 보려고 고개를 너무 빨리 들면 스윙도 들리고 공도 삑사리 납니다. 공이 맞고도 공이 있던 자리에 1초 정도는 시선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공이 곧고 멀리 자신있게 날아갑니다. 자, 이 세 가지 자세. 발, 무릎, 시선. 이건 기본기지만 기적처럼 실력을 바꿔놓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 처음엔 공이 맞기만 해도 기쁘지만 슬슬 실력 차이가 느껴지는 시기가 오거든요. 바로 그때 폼을 다시 점검해보는 것만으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여기서 실전 팁 하나 더. 공 치러 가기 전 내 스윙 폼 점검 시간을 가져보세요. 스마트폰으로 내 스윙 폼을 영상으로 찍어보는 겁니다. 직접 보면 알게 됩니다. 내가 이런 자세였어? 놀라실 거예요. 머릿속 자세랑 실제 자세가 이렇게 다른 줄 몰랐거든요. 내 자세를 내 눈으로 한번 점검해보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변화가 있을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자기만의 루틴 만들기. 공을 치기 전에 딱 3단계만 반복하세요. 예를 들면 공 위치 확인, 한 번 심호흡, 클럽 두 번 툭툭. 자세 잡는 걸 깜빡할 수 있으니 루틴을 만들어 잊지 않게 해주는 겁니다. 이런 사소한 자신만의 습관이 정확한 자세 만들기 습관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걸 반복하면 몸이 기억합니다. 이 자세에서 나는 잘 맞았었지. 루틴이 멘탈을 잡아주고 자세는 실력을 받쳐줍니다. 이 둘이 합쳐지면 파크골프가 점점 재밌어집니다. 시니어들 사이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파크골프는 나를 닮는다. 성격 급하게 빨리빨리 치면 공만 앞서고, 너무 신중하면 천천히 굴러가고, 긴장하면 스윙도 딱딱해지고, 편안하면 공도 부드럽게 나갑니다. 그만큼 자세는 곧 마음의 표현이기도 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내일 파크 골프장에서 한 번만 실천해보세요. 양발, 무릎, 시선, 그리고 나만의 루틴. 저쪽으로 보내는 공이 아니라 정확하게 원하는 곳으로 원하는 거리만큼 날아가는 공. 그 순간의 짜릿한 기분이 파크골프에 빠지게 만드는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일정한 이 자세 하나로 파크골프의 매력을 더욱 느껴보세요. 당신의 실력도 마음가짐도 한 단계 높아질 거예요. 내일의 내 실력은 오늘의 기본 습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시 젊은 채널도 함께 발전합니다.